안녕하세요, 봄비입니다. 오늘은 신짜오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 Go! 최근에 짜오가 성형수술을 했으니 한번 써봐야겠죠? 극딜 짜오 하고 싶어서 칼날비 들고 왔는데 상대 조합 보니 부르자로 가야겠네요. 이럴 거면 정복자 들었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와. 자르반 리븐 풀. 풀 쓰고 2타 충전 후 W로 잡아줍니다. 너 뭔데? 다시 W는 좀. 아까 까비. 근데 마나가 또 말썽이군요. 늘 문제야 문제. 금연상 빠졌고. 자르반 또. 와우, 개맛있다. 마나 없으니 들어가렵니다. 마나만 있었음 죽었다. 갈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3kill에도 못 사고 비싸긴 하네. 오리공 조심. 타임. 사시 녀석 늪에다 궁에다 얄미워 죽겠는데요. 아, 왜 그러냐 형. 아니, 리븐은 대체 왜 저렇게 센 거야. 그래도 가라 사오고 뭐 좋네요. 내가 간다. 준내 튀어. 거의 피리 보는 사나이. 그만 오세요. 근데 사시는 못 참겠다. 궁 썼는데 다 달라붙으니 소용이 없누. 가라 르바니. 가라고. 잘한다 애쉬. 오리공 달고 궁 쓰려고 저러나? 오케이, 여기까지. 궁 쓴 게 꼭 케일이 궁 써준 것 같네요. 알리형 다이브 할래?
왜 내 킬이 아닌지 진짜 모름. 립은 자르반 성가시니 일단 중무 준비해주고요. 오리아나 궁 쓰고 싶어. 안되지 안되지. 계속 가보자고. 포탑 밀어버리고요. 저런 건 E 타고 들어가서 W로. 못 잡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럼 포탑 조져. 난 여기까지. 리븐 녀석 잡고 싶네요. 그건 못 참지. 좋아요 좋아. 포탑 마저 밀어버리고요. 3타로 체력 채워. 리븐 들어오던가. 어? 아카시아. 형은 진짜 안되겠다. 왜 이렇게 까불어. 르반이 어서오고. 아우 아까워. 마나가 없어요. 분하다. 가라들의 균열이라 치감칼까지만 사줬고요. 리븐 쟤는 아직도 안 죽고 저러고 있어요. 자, 들어가자. 기어코 늪을 깔고 가네. 점멸 쓰긴 싫으니 천천히 합시다. 그렇지. 리븐 500원. 체력 없으면 빨리빨리 정비를 해야지 뭐 하는 거야. 그웬까지 조져봅시다. 이게 왜 화면에도 없는 자이라킬인지 진짜 모름. 카시형 혼자 어케 막으려고. 어우 시시발. 아 쌍둥아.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이제 멜모에 화공칼이나 가갑으로 바꿔주면 템은 끝. 자, 갑니다 가요. 큐이타 충전해주고 점멸 쓰고 맞아버리기.
스킬 쿨 좀 돌릴게요. 이대로 숨어있다 카시를 조져. 아, 나 나와있구나. 형 잠깐만. 아우, 봄비 똥멍청이네 리얼. 괜찮아요. 사소합니다. 나이스. 나 가는 중. 어머, 자르바나. 그게 뭐하는 짓이니? 어우, 카시 솔킬. 속이 다 시원하네. 이번엔 물몸들이 아니라 다이브 안합니다. 설마 오나? 에이, 안되지 형. 튀는 거 재빠른 거 보소. 쌍둥이 마저 부수고요. 원포 주는 분위기네요. 줄 때 주더라도 그냥은 못 주지. 안 나오네. 그럼 넥서스 치는 척. 어디가? 아우, 아깝다. 여기 숨어있다가 끝내도록 할게요. 맹가연이 영혼을 담아 연기 중. 걸렸다. 알리 안 걸리게 미리 나와주는 센스. 게임 끝. 그래도 나름 딜량 1위 했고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극딜 짜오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